29번 가봅시다. 29번은 원래 어법 문제였으니까 어법 자체도 중요해. 하나씩 살펴보면서 갈게요. 우선은 by ing부터 들어가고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괄호 묶으시고 알아차림으로써야. by ing 뭐뭐 함으로써 the relation 관계죠. 누구하고 누구 사이야? between A and B 나와 있죠. 그들의 own actions 행동과 그에 따른 resultant 하면은 그에 따른 어떤 외부의 변화죠. 그래서 이 자신의 행동을 하는데 그 행동에 따라서 어떤 외부의 변화의 관계, 이거를 알아차림으로써 infant 아이들은 뭐를요? 자기 효능감을 발전시킨대. 자기 효능감이 뭔지 모를 것 같아서 동격으로 표현해주고 있어. 그게 바로 감각인데 어떠한 감각입니다. 이 that도 동격이에요. They are agent of the perceived change. 그래서 그들이 바로 뭐다? 에이전트다. 주체. 행위자다. 뭐에 있어서의 주체다? 이런 인식된 변화의 주체라는 인식. 이게 바로 자기 효능감인데 이거를 발전시킨대. 유아들은 자신이 어떤 행동을 하고 그에 따라서 외부가 변화해. 아이가 어떤 막 깔깔깔깔 웃는 표정을 지으면 부모가 정말 행복해 하잖아. 그러면은 그걸 보면서 자기 효능감이 생긴다는 거가. 왜? 부모가 웃는 게 바로 누구 때문이야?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아이들도 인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although 뭐임에도 불구하고 infant can notice the effect. 알아차린데 이 영향을 뭐에 있어서의 영향이야? behavior on 해서 보통 effect of their behavior on B 하면은 A가 B에 대해 끼치는 영향 정도 보시면 돼. 그들의 행동이 뭐에 있어서의 미치는 영향이야? 이러한 물리적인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죠. 적어볼까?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effect of A on B 하면 A가 B에 끼치는 영향이죠. 오케이. 그러니까 이 행동이 그 물리적인 환경에 끼치는 영향도 알아차릴 수 있는데 이게 바로 early social interaction이래. 지금 보면은 it is 들어가 있고 that이 들어가 있죠. 강조용법이라서 강조하는 대상 여기 나와 있고요. 이 초기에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래. 뭐가요? That infant most readily. readily 하면은 무슨 뜻이야? 그렇지, 쉽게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보통 easily하고 같은 거죠.
쉽게 인식을 한다는 거죠. 뭐에 있어서? 자신의 행동의 결과를 쉽게 인식을 하는데 그게 뭐 통해서야? 뭘 통해서 그렇게 쉽게 인식을 한다? 초기 사회적 상호작용. 그러니까 물론 자신이 행동을 했을 때 이 자신의 행동이 이 주변 환경에 끼치는 영향도 아이들은 알아차릴 수 있기는 한데 좀 더 즉각적으로 자신의 행위에 대한 결과를 인식할 수 있는 것, 좀 더 쉽게 인식할 수 있는 건 바로 뭐다? 그렇지. 사회적 상호작용 때문이다. 그래서 이따가 할 거지만 이 부분 되게 중요하고요. 사회적 상호작용. 이것을 통해서 자신의 행동에 대한 인식이 바로 된다는 거죠. 계속 가자. People have perceptual characteristic. 뭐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 지각과 관련된 특성을 가지고 있어. 근데 지각과 관련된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주격 관계 대명사 추가 설명 들어가죠. That virtually assure that 해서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고 얘는 지금 뭐야? 명사절 접속사야. 그쵸? 그러면서 infant will orient toward them 해서 아이들이, 그죠? 아이들이 그들을 향하는, 그렇게 향하다. 아이들이, 유아들이 그들에게 향하는 것을 실제로 확실하게 하는 지각과 관련된 특성을 가지고 있대. 여기 있는 them은 누굴 얘기하는 거야? 그냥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에 대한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virtually assure that, that 이하를 안심시키고 확실하게 하는 그러한 특징이야. 뭐를? 아이들이 그들을 향하는 것, 향하고 있다는 것을 실제로 확실하게 하는 그러한 관련된 특징이 있다는 거지. 바로 뭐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확실한 특징 중에 하나가 표정이야. 그지? 그 표정을 보면, 아이들의 표정이나 얼굴을 보잖아. 그러면 그것을 뭐 할 수 있어? 감각을 통해서 아, 이 행동이 누구에게 향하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가 있죠. 여기 있는 they는 다 people이에요. 여기도 people이고. 사람들은 visually contrasting and moving face. 시각적으로 뭐가 되고요. 부사가 형용사를 꾸며주고 있죠. 이 contrasting은 대비되는 이란 뜻으로 쓰였어.
구별되고 moving은 움직이는 그러한 face, 즉 구별되고 달라지는 얼굴 표정을 가지고 있대. 그리고 사람들은 또 뭐가 있어? 소리를 만들고 촉각을 제공하고 그리고 또 뭐가? 그렇지, 냄새도 맡을 수가 있죠. 오감을 다 이용이 가능해. 동사 1번, 동사 2번, 그 다음에 동사 3번. 게다가 사람들은 또 engage with 뭐가 가능해져? 관계를 맺어, 아이들과. 뭐 함으로써? 막 아이들 웃기려고 표정을 과장되게 짓기도 하죠. exaggerating 이란 단어. 그들의 표정을 막 뭐하니? 과장해. 여기도 people입니다. 그리고 또 뭐하니? 여기 ing, 여기도 ing. inflecting 하면은 조절하다 라는 뜻이야. 그들의 voice를, 여기도 people입니다. 목소리 조절하죠. In ways that 방식인데 어떠한 방식이야? 얘 목관대입니다. Infant find fascinating. 오형식 동사잖아. 목적어는 당연히 빠져 있고 목적격 보어에 무슨 형태? 그렇지, 형용사 형태 들어가 있는데 감정을 유발하니까 ing 형태로 들어가 있어. 그래서 아이들이 뭐하다고 느끼는 거야? 매력적이더라고 느끼는 그러한 방식으로 막 얼굴 표정 과장하고 목소리 막 조절하면서 아이들과의 관계를 맺죠. 그치? 그래서 이렇게 확실히 아이들하고 상호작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 우리의 오감을 이용해서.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건 뭐래? 이러한 행위가 are responsive야. 그치. 반응을 잘한다는 거야. 이러한 행동이 뭐에 반응을 잘해야 돼? 아이들의 목소리나 표정이나 혹은 아이들의 제스처에 반응을 잘해야 된다는 거야. 이게 가장 중요하대. 그러면서 사람들은 다양합니다. 뭐가요? 속도가 다양하죠. 그 다음에 수준이 다양해. 그들의 행위에. 그러면서 뭐 하는 데 있어서요? In response to infant action 해서 뭐뭐에 반응하여 라는 뜻이지. 아이들의 행위에 반응하여서 사람들이 자신의 행동의 속도나 수준을 좀 다양화할 수 있어. 그치? 굉장히 더 과장되게 상호작용해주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차분하게 해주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고. 이제 결론을 집시다. 결과적으로 초기에 이러한 사회적인 상호작용은요. 어떠한 맥락을 제공하는데 어떠한 맥락이야? 관계부사 앞에 있는 context 꾸며주죠.
이 아이들이 can easily notice the effect of their behavior. 그들의 행위에 대한 효과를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맥락을 제공해. 아, 초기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아이들이 아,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구나라는 것을 쉽게 알아차릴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문장도 빈칸으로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나올 거 정리해 볼게요. 우선 순서 가보자. Although부터. 2번에서 한번 끊고요. 4번에서 끊고 7번에서 끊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빈칸 두 개 체크해 줬는데 여기 자기 효능감이라는 단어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 요 단어도 체크 좀 잘 해주시고 제목은 이렇게 판단을 했어요. Where does infant self-efficacy grow? 해서 자기 효능감이 어디서 생기는가? 바로 어디서 생긴다? 그렇지. 어른들 혹은 주변 사람들과의 상호작용에서 생긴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법도 중요할 것 같아. 처음에 여기 that 나온 거 얘는 동격의 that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that은 강조구문 나와 있죠. 이때 강조구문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 얘는 명사절 접속사. 아주 좋습니다. 좋고 얘도 체크 좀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exaggerating과 그 다음에 inflecting 병렬이고요. 여기 fascinating 나온 것도 좋아요. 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야. 오케이. 그러면서 여기 관계부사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관계부사까지 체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지칭이 여러 개 나와 있어. 아이들인지 혹은 어른들인지 이거 지칭 체크를 잘 해줘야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선생님이 they로 나온 것 중에 어른들 위주로 체크했는데 여기에 있는 they는 누구야? 여기는 infant겠죠. 그래서 각각의 아이인가 아니면 주변 사람들인가 그거를 구별하는 그런 지칭도 나올 수 있습니다. 오케이. 내용은 간단하게 정리만 한번 해볼게. 유아. 초기 상호작용. 초기의 사회적 상호작용.
이게 뭐를 제공한다는 거야? 자기 행동의 영향이죠. 내가 행동했을 때 어떤 영향을 주변에 끼치는가. 그 영향을 인식할 뭐를 제공? 맥락을 제공. 그래서 뭐가 생긴다? 자기 효능감이 생기구나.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